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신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월이란 넘어가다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진 집을 심판의 재앙에서 넘어가셨던 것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에 바르라고 명하셨고, 그날 밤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은 죽임을 당했으나 이스라엘의 집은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과 언약을 기억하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려 인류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는 곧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오늘날 성도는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되새겨야 합니다. 어린 양의 피 아래 거하는 자는 죄와 사망을 면하고 새 생명을 얻습니다. 유월절은 단순한 기념이 아니라 구속의 은혜를 되새기며 하나님께 감사와 순종으로 나아가는 신앙의 절기입니다. 할렐루야.